안녕하세요. 신한대학교 방사선학과 김하은입니다. 이번 꿈도약 아이디어 경진대회에 참여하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은 4차 산업혁명과 3D에 관심이 많은 3명의 방사선학과 학생들로 모여 팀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팀원은 김서현, 김하은, 이현경 이렇게 3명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3D를 이용한 모델링 전문가 되기라는 제목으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저희가 공부할 아이디어 배경인 메타버스에 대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는 가상 초월 등을 뜻하는 메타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 합성어로 현실 세계와 같은 사회 경제문화 활동이 이루어지는 3차원의 가상세계를 가리킵니다. 즉 메타버스는 가상현실보다 한 단계 더 진화한 개념으로 아바타를 활용해 단지 게임이나 가상현실을 즐기는 데 그치지 않고 실제 현실과 같은 사회 문화적 활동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5G 상용화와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메타버스가 더욱 확산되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유명한 메타버스로는 제페토, 로블록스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플랫폼, 게임, 엔터테인먼트에서 다양하게 활용되는 메타버스에 꽂힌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꿈도약 아이디어 경진대회라는 좋은 기회를 통해 3D 모델링 그래픽 분야에 도전해보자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희는 2학년에 재학 중인데요. 코로나가 극심했던 작년 2021년 유일하게 있었던 대면 수업이 3D 프린팅 창업 실무라는 강의였습니다. 이 수업에서 3D 프로그램인 AView라는 프로그램을 다루면서 신체 장기와 뼈를 실질적인 모습으로 프로그램 상에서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다는 점이 너무나 흥미로웠습니다.
이에 더불어 제페토라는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용해 수업을 하고 이것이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관련 3D 툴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혼자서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토대로 독학을 하려 했지만 차근차근 익히기에는 정보의 양이 턱없이 부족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인포유에서 주최하는 꿈도약 아이디어 경진대회라는 좋은 기회를 만나게 되었고, 이 기회를 통해 3D 프로그램을 기초부터 쌓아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3D 프로그램 관련 강의를 찾던 중 블렌더를 활용한 재밌는 3D 캐릭터 모델링이라는 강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이 영상처럼 많이 접할 수 있는 가상의 얼굴을 직접 모델링을 할 수 있다면 프로그램을 쉽게 익힐 수 있을 뿐더러 흥미까지 잃지 않고 끝까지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블렌더를 활용한 재밌는 3D 캐릭터 모델링 수업은 총 41강으로 이루어져 있고 각자의 명의로 등록하여 강의를 듣고 그날 배운 내용을 일지에 적어 복습하고 모르는 부분은 서로에게 물어가며 학습할 것입니다. 또한 습득한 내용을 가지고 직접 실습, 발표, 피드백하는 시간을 가지며 실력을 쌓아나갈 것입니다.
만약 꿈도약 경진대회라는 기회를 통해 3D 모델링 프로그램을 익히게 된다면 현재 4차 산업 발전의 중심 소재인 3D 관련 기술을 익힘으로 미래 발전적인 사람이 될 수 있으며 그에 걸맞는 시야를 가진 인재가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에 이렇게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블렌더 2를 완벽히 익히는 것을 목표로 설정하여
자신이 원하는 캐릭터를 자유롭게 구현해 나가며
나만의 가상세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다양한 시도를 함으로써
보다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3D 세상을 배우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구상하며
생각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